안녕하세요, 누리닭입니다. 자, 오늘 화분 방송 하시는 날이죠. 제가 화분 방송 안 할랍니다. 이유가 뭐냐고요? 제가 요즘 깨, 깨부립니다. 깨부려. 게으름뱅이. 자, 저도 조금 어, 쉬어볼까 하고 오늘은 좀 깨 좀 부려봤습니다. 아우, 화분 세팅하는 건 너무너무 힘듭니다. 머리 아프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쉬어볼랍니다. 그런데 자, 실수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이쁜 아이를 제가 새벽에 입수했는데 이쁘죠? 지금 궁금하시죠? 이 아이가 뭘까? 자, 꽃보다 더 예쁜 아르제입니다. 아르제. 너무너무 예쁘죠? 자, 지금 보시면 이 꽃대는 제가 서비스 차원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드릴 것은 없고, 이렇게 예쁜, 자, 예쁜 요런, 요런 아이, 요런 아이를 가격 아르제 이만 원. 자, 지금 여러분들 지금 요 상태입니다. 뒷모습은, 뒤태는, 뒤태는 이 모습인데요. 자, 어렵게 생각하실 거 하나도 없습니다. 초보분들도 마찬가지고, 엊그저께 저번에 팔았던 저 바닐라 빈스 그냥 이렇게 심으시면 됩니다. 요렇게 이쁘죠? 이 아이들은 그냥 요렇게 심기만 하면 자기가 자연적으로 뿌리를 내리니까 어렵고 말고 할 것도 없습니다. 이쁘죠? 요렇게 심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이 아르제도 그냥 평상시처럼 똑같이 심으면 여기서 그냥 새 뿌리 나오니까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됩니다. 요렇게 이쁜 아이. 자, 사이즈 한번 볼래요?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자, 일 차에 엘사랑 뱀반 난리 났죠? 오늘 빨리빨리 가져가셔야 돼요. 채 먼저, 제일 먼저 가서 제가 골라왔기 때문에 이런 좋은 물건들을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 진짜 하나같이 밥 많죠? 그냥 보여지는 게 다예요. 이 물건들이 뭐 다르게 숨겨놓고 그거 없어요. 이 물건이 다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목대 하나가 부러진 아이들도 있고 막 이런 아이들 수입 오다 보면 엄청 많아요. 근데 어이구, 어이구, 벌어, 어이구, 벌어질라 하네. <laughs> 이렇게. 자, 엄청 사랑스럽게 조심히 새색시처럼 조심히 다뤄야 돼요. 자, 이거 밥 엄청 많죠? 보실래요? 그래도 제가 들어볼게요. 자, 요렇게 밥 엄청 많죠? 요런 아이를 세상에 누리다육에서 이만 원. 일 차 물량보다 더 좋습니다. 다른 데서 이 아르제 팔았을 겁니다. 그쵸? 구입하시는 분 많은데 차원이 다릅니다. 제가 고르는 거는. 자, 이 꽃대는 가시면은 꺾어주세요. 제가 농담한 거 알죠? 제가 꺾으려고 했는데 있는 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서 오늘은 떼지 않았습니다. 자, 꽃보다 이쁜 아르제를 가격 단돈 이만 원에 오늘 영상에서 띄웁니다. 자, 아르제 하나만 주문하셔도 보내드리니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주문 주세요. 어, 꽃보다 이쁜 아르제 가격은 이만 원이었습니다.
음, 여러분들 이쁘죠? 일단 제가 어, 창 이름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요렇게 이쁜 아이. 자, 탄성 한번 질러주세요. 아, 이쁜 사람만, 이쁜 사람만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제가 그 맛에 다육이 판매합니다. 예, 보세요. 자, 궁금하시죠? 어, 이 아이 혹시 아시는 분 있을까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 이 아이 항상 나와 있을 겁니다. 저 이 자리에 항상 이렇게 있습니다. 그쵸? 화면에 보시면은 이 아이가 항상 있었을 것입니다. 눈여겨서 보신 분들. 이 아이가 지금 베로니카입니다. 원래 베로니카 지금 이 아이가 어, 칠만 원, 칠만 원에 판매를 해야 되는데 도저히 저는 판매를 못 하겠어서 지금 한 한 달 정도 데리고 있었나? 지금 키우고 있는데 징하게 안 큽니다. 그 이 베로니카 명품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은 정말 행운입니다. 베로니카가 요렇게 이쁜 베로니카를 제가 사만 원에 드립니다. 사만 원에. 사이즈 보실래요? 사이즈는 조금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자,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인물 보세요. 인물 어떠세요, 여러분들? 보시다 화면에 있는 아이가 다입니다. 이거는 다른데 물건 없어요, 여러분들. 이유가 뭔 줄 아세요? 딱 요 물량만 들고 왔는데요. 제가 다른 데서 이걸 이제 가격이 막 십만 원대 이렇게 판매하다 보면 누구는 싸게 팔고 누구는 비싸게 팔고 그런 게 싫어서 저 아도 별로 안 치는데 오늘은 아도 쳤어요, 여러분들. 이쁘니까, 자신 있으니까. 자, 그리고 이 이두는 줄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이거 이두를 이게 머리 한두 당 치고 왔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거 이두는 보이지만은 딱 수량 오십 개 한도예요. 딱 오십 개예요. 쉬어보시면은 정확할 겁니다. 이 물건이 전부 다예요. 이렇게 좋은 물건 안 사시면 후회합니다. 자, 사이즈 요만큼 되고, 자, 제가 아무거나 들어보낼게요. 이렇게. 자, 보세요. 그냥 제가 막 손톱 보고 뭐 뒤태 보고 옆태 보고 난리도 아닙니다. 물건 고를 때. 근데 이 아이는 그냥 말이 필요 없어요. 그냥 제가 정말 이번만큼 뒤끝 없이 사장님 이거 다 주세요 하는 거는 처음이었어요. 내 생전에 처음. 이쁘니까, 명품이니까. 여러분들 이 물건 있을 때 사세요. 없어서 또 그때 구해주라 더 살 거 난리도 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강력히 텐션 올라가면서 목대 피, 핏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외칠 때 여러분들 하세요. 베로니카 가격은 사만 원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자, 지금 보시면 심으시면 됩니다. 하얀 실뿌리 다 나왔죠. 그냥 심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요렇게 이쁜 베로니카를 가격 사만 원에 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 오늘 일 한번 낼랍니다. 여러분들 일 한번 낼랍니다. 여기 자, 일단 제가 싹 한번 훑어보고, 자, 눈치채셨겠죠? 봉화.
자, 봉황 없는 분 어마어마 많을 것입니다. 저도 없어요. 다 팔아먹고. <laughs> 저도 없어요. 저도 남는 아이 하나 키우겠습니다. 자, 일단 구경하시고요. 그리고 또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너무 이쁘죠? 딱 오늘은 이것만 판매합니다. 자, 핑크 바손 오십 퍼센트 세일. 자, 핑크 바손 막 이십오만 원 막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이 아이가 원래는 진짜 물 예뻤거든요. 그런데 들어오면서 물이 많이 빠졌어요. 근데 잎장 두툼한 거 보세요. 그리고 환엽에 당연히 제가 골라왔죠. 딱 이 수량만큼만 팔겠습니다. 스물다섯 개인데요, 여러분들. 이 수량만큼만, 이 화면에 보인 아이들만 저는 내보내겠습니다. 자, 이 아이 핑크 바손으로 치시면은 이십오만 원대, 이십만 원대 막 이래요. 자, 육만 원. 육만 원 여러분들. 자, 물건 보세요. 물건 보시고 실제로가 더 이쁩니다. 십 센티미터, 작은 거 십 센티미터, 큰 거는 뭐 십 몇 센티미터 있습니다. 막 자구 단에도 있긴 있어요. 근데 랜덤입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막 십사 센티미터 그렇습니다. 크고 안 크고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아이는 작아도 이쁘잖아요. 이뻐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이쁘지 않아요? 진짜 이쁘죠? 자, 이것도 작아도 예뻐요. 이뻐요. 이쁘기 때문에. 그리고 핑크 바손 명품이죠. 요즘에 이, 이렇게 좋은 물건 잎장 하나 두께 보세요. 사과 같지 않아요? 진짜 먹음직스럽죠? 이거 안 사시고는 안 될걸요? 가격 이렇게 저렴이 드립니다. 핑크 바손 가격 육만 원. 여러분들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이쁜 핑크 바손을 가격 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러분들 봉화. 자, 칠십삼 번부터 갑니다. 칠십삼 번. 지금 형광등 불빛 때문에 이 아이들 얼굴이 제대로 비춰지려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칠십삼 번부터 가겠습니다. 사이즈는 별 차이 없습니다. 자, 요런 봉황. 자, 이렇게 봉황을 탑 높죠. 자, 요런 봉황을 얼마에 드린다고? 구만 원. 칠십삼 번 구만 원. 이, 이 가격에 보신 적 있으세요? 없죠? 자, 칠십삼 번 사이즈 잴게요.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자, 칠십삼 번 구만 원. 칠십사 번. 자, 제가 이게 야간이다 보니까 형광등의 불빛에 애들이 잘 안 보입니다. 그쵸? 자, 칠십사 번 자구가 두 개나 있습니다. 자구 두 개. 칠십사 번 구만 원. 요런 아이 구만 원. 그 다음에 칠십오 번. 자, 칠십오 번은 사이즈도 엄청 커요. 자구 하나 있고요. 사이즈도 큰데, 자, 가격은 팔만 원. 칠십오 번. 자, 칠십육 번.
사이즈 이 아이가 제일 작습니다. 근데 엄청 이쁘죠. 이거 봐요. 엄청 이쁘죠. 진짜 이뻐요. 칠십육 번 자구 하나 가격은 팔만 원. 사이즈 일단 재볼게요. 칠십육 번은 제가 사이즈 잴게요. 어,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제일 작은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입니다. 사이즈는. 근데 너무너무 예뻐요. 칠십육 번은. 자, 칠십칠 번도 잎장 넓고 환엽에. 자, 이 아이도 예뻐요. 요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자, 칠십칠 번은 가격 칠만 원. 이 가격에는 어디서 사겠습니까? 그쵸? 칠십칠 번 가격 칠만 원. 칠십팔 번. 자, 눈여겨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칠십팔 번 오만 원인데요. 제 눈에 조금 덜 이뻐서. <laughs> 제 눈에 좀 못생겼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그냥 서비스 차원으로 여러분들께 그냥 드립니다. 서비스 차원. 이거 제가 오만 원이면 제가 얼마 남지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땡! 안 남아요. 택비도 안 나와요. 근데 다른 데서 남기 때문에 요렇게 못생긴 아이. 제 눈에 나겠어요. 분명히 이런 아이 이쁘게 키우시는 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이 봉황을 오만 원에 사신다는 데가 어디 있겠어요. 누리다육만 해낼 수 있습니다. 저는 돈이 얼마 남고 안 남고 안 따집니다. 저 솔직히 아직도 통장에 알람 안 돼 있어요. 그래서 누가 입금하고 누가 안, 입금 안 하고 그거 잘 몰라요. 그래서 항상 입금하셔갖고 하셨다는 말씀 하셔야지 제가 물건 보내는 실정입니다. 그만큼 별로 개념이 없어요. 제가 이거 계산 안 합니다. 근데 제 눈에 아, 우리 고객님이 받았을 때 조금 음, 단체에서 얘가 조금 떨어지지 않나 싶어서 가격 오만 원에 드리는 거예요. 사이즈 좋습니다. 칠십팔 번 가격은 오만 원. 자, 칠십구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뒷딱 큽니다. 뒷딱 커요. 근데 가격 육만 원. 제 눈에 어, 제 눈에 요렇게 서비스 차원으로 가격을 드려야지. 이거 이십만 원 내면 사, 고객님들 저한테 구독자 여러분들 사기라고 할 거 아닙니까? 그쵸? 자, 칠십구 번 가격은 육만 원. 자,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봉황은 따뜻한 곳에 키우시면 아니 되옵니다. 좀 풀리는 경향이 있어요. 물을 굶기시고, 자, 약간 추운 곳에서 키워야지 잘 크는 아이. 벌어지지 않고 음, 요렇게 오므라들면서 이쁘게 성장할 수 있다는 팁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팔십 번, 팔십 번 이뻐요. 좋아요. 자, 팔십 번 가격은 구만 원. 자, 팔십 번이었습니다. 팔십일 번. 자, 팔십일 번도 자, 입 안 다물고, 자, 요런 아이 막 이십만 원 하죠. 누리다육 팔십일 번 팔만 원. 사이즈 그래도 재보겠습니다. 사이즈가 자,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팔십일 번 팔만 원, 팔십 번 구만 원. 그 다음에 팔십이 번. 자, 사이즈 큽니다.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갑니다. 자, 팔십이 번. 자, 팔십이 번 요런 아이. 자, 가격 십만 원. 자, 팔십이 번 가격은 십만 원. 자, 팔십삼 번. 자, 팔십삼 번도 가격은 사이즈는 엄청 큰데 탑 높죠? 가격은 칠만 원. 팔십삼 번. 믿고 구입하는 누리다육표. 자, 팔십사 번. 이쁘네요. 그죠? 와우. 진짜 이쁜데 얼마? 자구 하나도 있는데 십만 원. 팔십사 번 십만 원. 자, 팔십오 번. 자, 삼두인데 얼마요? 삼두인데. 자, 요렇게 삼두인데 십만 원 막 줍니다. 팔십오 번 삼두에 십만 원. 자, 그 다음에 팔십육 번 자구 네 개. 난리도 아니죠. 자구 네 개. 자, 요런 아이 자구 네 개 팔십육 번 십이만 원. 난리도 아닙니다. 가격 진짜 차, 착합니다. 팔십칠 번. 와우, 사이즈 겁나 커요. 사이즈 커요. 자, 팔십칠 번 자구가 또 두 개나 있습니다. 자구 두 개. 요런 아이 십이만 원. 요런 아이 이십오만 원만 하죠. 누리다육 반값입니다. 반값. 자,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십육 센티미터. 그리고 자, 눈 크게 뜨시고 자, 다른데 가시면 아니 되옵니다. 완전 멋있어요. 자, 완전 멋있는 아이. 입장 하나에 칠 센티미터도 넘는 요런 아이. 자, 팔십팔 번 가격 자구 세 개고요. 입장 넓이 보세요. 이십오만 원. 자, 이십오만 원. 팔십팔 번 사이즈 잴게요. 사이즈가 십구 센티미터. 그리고 광폭이죠. 육 센티미터. 자, 이런 아이를 세상에 팔십팔 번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막 팔십만 원 했던 아이를 자, 팔십팔 번 이십오만 원. 팔십구 번. 자, 팔십구 번은 키도 크고 옆으로도 퍼졌고 난리도 아니죠. 자구는 팔두. 근데 팔십구 번 가격은 이십오만 원. 자, 와우. 팔십구 번은 자구만 따도 돈 벌겠어요. 그죠? 아이고, 무거워라. 자, 요런 아이. 사이즈 완전 커요. 요런 아이. 자, 팔두 팔십구 번 가격은 이십오만 원. 자, 구십 번. 구십 번 탑 보세요. 자, 구십 번. 아, 진짜 이쁘다. 그죠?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요런 아이 얼마? 구십 번 십칠만 원. 퍼펙트 봉화. 진짜 저렴합니다. 구십 번. 자, 사이즈 한번 잴게요. 사이즈는 십팔 센티미터입니다. 십팔 센티미터. 자, 구십 번이었고요. 구십일 번. 진짜 예뻐요. 어, 갖고 싶다. 자, 십팔 센티미터. 자, 누리다육 오늘 또 매진 행사, 매진 한번 합시다. 자, 구십일 번 가격은 이십만 원. 이런 가격 없어요, 여러분들. 자, 구십일 번 가격은 이십만 원.
자, 구십이 번. 구십이 번도 가격은 이십만 원. 자, 너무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구십삼 번도 이십오만 원. 자, 자구 세 개. 입장 벌써부터 포스가 틀리죠. 진짜. 요런 아이 구십삼 번 가격은 이십오만 원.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예요. 이 야밤에 여러분들 눈요기 하시라고, 그리고 구입하시라고. 이쁘니까. 다른 데서 비싸게 사지 마세요. 누리다육표 가격 진짜 최저가입니다. 발로 뛰고 가격 흥정해서 저도 또 유지비가 있어야 되고, 여러분들은 또 다육이 구입하셔야 되는데 최저가로 구입하시면 좋고, 어, 누이 좋고 매부 좋고 그 말 알죠? 여러분들 이렇게 예쁜 다육이, 튼실한 다육이 항상 준비해서 좋은 가격으로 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오늘 또 요렇게 예쁜 아이만 딱 세 종류 여러분들께 영상을 띄워 보냈는데요. 하나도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꼭 키워보고 싶은 분들, 자, 누리다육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너무나 예쁜 다육이를 제가 소개할 수 있어서 오늘도 막, 막 기분이 날아갑니다. 어, 피곤했던 몸이 이렇게 사르륵 녹으면서 이쁜 다육이 보면 저절로 기분이 좋아지죠. 저도 그런, 음, 날이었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거, 어, 물방울베리도 너무 예쁘죠? 제가 판매했던 아이들. 자, 요렇게 이쁜 아이 보시면서 힐링 하시고요. 자, 누리다육 영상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자, 늘 노력하는 누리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